你笑得甜蜜蜜。
한국 사람들에게도 너무 잘 알려진 대만의 여가수가 있는데 바로 등려군입니다. 월량대표아적심, 첨밀밀을 부른 가수로 우리에게 알려져 있는데요. 대만 가수로 중국 대륙, 한국, 일본에까지 너무 잘 알려진 등려군은 아쉽게도 1995년 42세의 나이에 사망했습니다. 등려군 사망 원인이 여전히 말이 많습니다. 파란만장한 그녀의 이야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직까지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버튼 꾹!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후원은 저에게 힘이 됩니다. 자, 이제 시작합니다. 한국인에게는 등려군으로 더 잘 알려져 있는 그녀는 낭낭하면서도 감미로운 목소리로 아시아의 가히, 만인의 연인으로 불렸던 여성입니다. 국적을 불문하고 중국인이 있는 곳에 등려군의 노래가 함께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였고 7, 80년대 중화권에서는 가수 이상의 존재였습니다. 1979년 덩샤오핑의 개혁정책으로 대륙 사람들의 감성을 촉촉이 적셨던 것이 바로 덩리쥔의 노래였습니다. 인도네시아 민요를 바탕으로 한 첨밀밀을 비롯해서 1930년대 항일 영화의 삽입곡이었던 그대 언제 돌아오실까, 돌아갈 수 없는 고향에 대한 절절한 그리움을 담은 원향인 등이 특히 중국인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등려군은 14살의 어린 나이에 대만에서 데뷔합니다. 주로 대만에서 활동하다가 일본으로 진출했는데 이때 큰 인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당시 20대 중반이었는데 대만, 홍콩, 일본, 한국에서도 큰 인기를 얻게 됩니다.
桃花不常开。
출생 및 데뷔. 덩리쥔은 1953년 1월 29일 대만 윌린 현 바오중향의 텐양촌에서 태어났습니다. 국민혁명군 장교이던 아버지 덩수는 허베이성 사람이고 어머니 자오수구이의 고향은 산둥성이었죠. 국부천대시 중화민국 정부와 함께 대만으로 이주했습니다. 대만으로 이주해 간 세대들이 대부분 그러했듯이 그의 집 또한 가난했습니다. 군 하급 장교이던 아버지는 퇴역해 장사를 시작했지만 결과가 신통치 않았는데요. 집안의 유일한 딸이던 덩리쥔은 어려서부터 노래와 춤의 재능을 드러내 가족을 웃음 짓게 했습니다. 덩리쥔이 6살 때인 1961년 가족은 타이베이 외곽 루저우로 이사를 했습니다. 그녀는 모교인 루저우 초등학교에 입학하는데 이곳에서 임청하라는 한국식 발음으로 더 익숙한 배우 린칭샤와 평생 이어지는 우정이 시작됩니다.
초등학교 시절 덩리쥔은 아버지 고향 사람인 어루 연주자 리청칭을 만나게 되는데요. 한눈에 그녀의 재능을 알아보고 제자로 삼아 노래와 연주를 가르쳤습니다. 이후 리청칭의 다니는 93강악대를 따라 군 위문 공연을 다니며 가인의 길을 걷는데요. 군인들의 연인, 군인들의 우상이자 군인들의 영원한 연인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군악단으로 데뷔한 것도 있지만 기회가 될 때마다 타이완 전역을 돌며 군 위문 활동을 펼쳤습니다. 오랜 시간 중국과의 최전선이었던 진먼섬도 빼놓을 수 없었죠. 아직도 등려군의 목소리가 바다 건너 중국까지 생생하게 울려 퍼진다고 하죠. 생전 노래라는 방식으로 국가와 군인들을 위해 노력했던 그는 타이완에서 영원한 군인의 연인으로 불렸습니다. 평소 군인 형제 란 표현을 자주 쓰곤 했던 등려군은 훗날 세계적인 스타가 된 후에도 타이완 곳곳을 다니면서 위문 공연에 참여했습니다. 아무리 스케줄이 바빠도 또 개런티가 많지 않아도 그녀에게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연인처럼, 때로는 누나처럼 그는 장병들을 따뜻이 위로하고 격려했습니다. 30여 년의 가수 생활 중 1000여 곡이 훨씬 넘는 노래를 불렀던 등려군이었지만 위문 공연을 할 때마다 매번 빠지지 않고 꼭 불렀던 노래가 바로 그대는 최전선에였습니다. 1982년 대륙에서 대만으로 망명한 군인인 우릉건의 첫 소원은 덩리군을 만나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1982년 11월 26일 타이완 중부 타이중시 칭취안강 공군기지에서 열린 군 위문 공연에서 우릉건은 등려군을 만나게 됩니다. 그녀는 우릉건에게 자신이 직접 사인한 음반 2장을 선물하고 함께 작은 마을 이야기를 불렀습니다. 등려군을 만나보고 싶다는 우릉건의 소원은 이루어진 것이죠.
一幅画，给我把怀念送。
대륙에서 인기. 등려군의 인기는 날로 높아졌지만 중국 당국은 경계 대상이었습니다. 중국의 개혁개방 물결 속에서 등려군의 노래는 바다를 건너 중국 인민의 귀를 파고들었는데요. 중국인들은 등려군의 달콤한 목소리를 들으며 지난 세월이 가져온 피로를 풀었습니다. 등려군의 노래는 양한 해빙을 불러오는 봄바람이었죠. 중국 당국은 등려군을 경계했지만 인민은 그녀의 노래를 사랑했습니다. 당국의 공식 금지에도 님은 언제 다시 오시려나 작은 마을 이야기를 위시한 등려군의 노래가 인기를 끌자 중국 당국은 경계를 했고 정부는 등려군의 노래를 정신오염 상징물로 낙인 찍었습니다. 하지만 중국인의 사랑은 깊어만 갔는데요.
민간에는 낮에는 덩샤오핑의 말씀을 듣고 밤에는 덩리쥔의 노래를 듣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나는 민주주의를 사랑한다. 1980년대 중반 중국 개혁개방의 기수 후야오방 중국 공산당 총서기 체제하에서 중국은 등려군, 중국 대륙 공연을 추진했고 성사되는 듯 했습니다. 1989년 봄 등려군의 꿈은 깨졌는데요. 그해 4월 15일 후야오방 전 중국 공산당 총서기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후 이어진 천안문 사태가 크게 번져나갔죠. 5월 27일 홍콩 해피밸리 경마장에서는 베이징의 민주화운동을 지지하는 중화에 바치는 민주 노랫소리 콘서트가 열렸는데요. 등려군 역시 무대에 올라 민주만세라는 머리띠를 두르고 무대에 올랐습니다. 그는 우리 집은 저 산 너머를 부르며 베이징 시위 학생들에게 힘을 보탰습니다. 당연히 당국의 눈에 났고 중국 대륙 방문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생애 마지막 1995년 5월 8일 타이 북부의 휴양도시 치앙마이발 긴급 뉴스가 전 세계로 타전됐습니다. 등려군이 갑자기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사인은 천식발작, 그의 나이 42세였습니다. 타이완과 홍콩은 물론 7, 80년대 등려군이 테레사 텐이라는 예명으로 활동했던 일본도 정규 방송을 중단하고 추모하는 특집 방송을 편성했습니다. 한때 덩리쥔의 노래를 금지했던 중국도 여러 매체를 통해 노래 여왕의 죽음을 보도했습니다. 덩리쥔의 유해를 실은 대만 여객기가 타이베이 중정공항에 도착했을 때 중화민국 군 의장대가 그를 맞이했습니다. 리덩후이 총통이 직접 예술계에 그 향기가 높이 받들어진다 는 예원양분 만장을 수여했고 국방부는 군인의 사기를 올려준 영원한 연인에게 육해 공군 포장을 추서했습니다. 중화민국 정부는 장제스 총통 서거 당시 치렀던 국장 규모의 버금가는 중국장으로 등려군을 예우했습니다. 그의 관위에는 중화민국 국기와 국민당기가 덮였습니다. 장례기간 중 애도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지만 그의 죽음을 가장 슬프게 받아들였던 사람들은 대만의 군인들과 옛 국민당군에서 복무하다 대만으로 건너온 퇴역군인들이었습니다. 한 노병은 등려군의 영전에 직접 그린 초상화를 놓고 갔는데 이 그림 뒷면에는 당신이 나라를 사랑하기에 나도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정복을 차려입은 중년의 장교가 목 놓아 통곡하는 모습도 눈에 띄었습니다. 1995년 5월 28일 덩리쥔은 신베이시 진산구 진바오산 공원묘지에서 영면에 들었습니다. 그의 묘비명은 비록 그는 떠났지만 감미로운 노랫소리와 숭고한 절조는 모든 사람의 가슴 속에 남아 영원토록 이어질 것이다 는 구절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그녀의 죽음과 관련해서는 여전히 논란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사체에 시달리다 암살되었다고 하는 일본 방송에서 보도된 바 있는데요. 일부에서는 정치적으로 중국과 대만에 너무 연결되어 있어서 불운을 맞이했다는 음모론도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미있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추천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